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보령에 있는 호도섬입니다. 호도섬. 애아빠 낚시 모임에서 여기 놀러 왔어요. 와, 아주 장관입니다. 장관. 지금 애아빠는 낚시한다고 갔어요. 농어 잡아서 회 떠준다고 하는데 <laughs> 그, 과연 잡힐까요? <laughs> 저는 요렇게 지금 게 잡으면서 놀고 있어요. 이렇게 돌멩이를 들치면 여기 게가 있어요. 보시겠어요? 자, 큰 돌 하나 딱 대좀. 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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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빨라 빨라 빨라. 자, 으이샤, 여기 보세요. 오, 게 개 개 개 개 개 개 게. 자, 제가 잡아볼게요. 우샤, 이리 와봐라. 자, 인사를 하세요. 인사를. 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가지마 가지마. 인사해. 인사해봐. 자, 안녕하세요. 우. 자, 너는 여기 들어가 있어. <laughs> 자, 애아빠가 물고기 잡으면 보여드릴게요. 농어 잡는 물때가 아직 안 맞아서 지금 호미로 부처손, 아니지? 거북손. <laughs> 거북손을 따고 있습니다. 우리 남편이. 이것 보세요. 거북손. 이거 땄어요. 이거 삶아서 먹으려고 저녁에. 에이짜. 요거 거북손. 거북손도 따고 게도 잡고. 어, 여기 굉장히 위험해요. 응. 응. 줄게 잠깐만. 으이씨. 여기다 여기다 놓으면 될까? 조심해 여보. 쏟아지면 안 돼. 어, 쏟아지면 안 돼. 남편, 거북손 따기가 좋아요, 안 좋아요? 완전 하나도 안 떨어지지. 야, 이거 그래서 비싼 건가 봐. 와. 어, 바다 너무 좋다. 빨리 물때가 돼서 농어가 나왔으면 좋겠다. 저녁에 회 먹게. 그지 여보? 아, 남편과 둘이 참 좋네요. 진짜 오랜만에 여행도 오고. 아, 좋습니다. 어, 뭐야, 뭐야? 광어야? 왔어, 왔어! 어, 어디? 어. 오, 천천히 잘 끓으네. 뭐야, 우럭이다, 우럭! 와, 크다! 이야! 우럭! 좋았어, 좋았어. 예! 왔어, 왔어!
어디 봐, 어디 봐, 어디 봐. 왔어, 왔어, 왔어! <laughs> 어, 큰가 봐. 어머, 네네네. 어, 뭐야, 뭐야, 어떤 거야? 어, 광어야, 광어야. 왔어, 왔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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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이야, 대박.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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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오, 한 건 했어. 아, 씨. 우와. 오, 크다. 여보, 보여줘봐. 우와. 대박. <laughs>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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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여보, 축하해.
아.
그리고 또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방식에 따라 또 달라요.
음.
이게 낚시가 최고 멋져.
얘네가 뺑뺑이에서 들어오느냐, 이 낚시로 해갖고 주낚질로 해서 잡느냐, 그거에 따라 완전 달라요.
아, 응, 응. 응. 아하. 아이고야, 살 트, 야, 살 실하다.
난 당대 내 삶에 이렇게 먹는 건 처음이자 마지막이겠네.
아, 아, 왜요?
아유,
네. 몰라, 처음에
또
아유.
또, 또 어디 데려가서 또 어디 가자.
오세요. 모양 내면 끝도 없어요. 모양은 낼 수 있는데 지금 그건 아닌 것 같아서 그냥 할게요.
네.
원래 근데 이런 건 배에서 맛살기 하면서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어이,
두 마리 돌아가시니까 얼마 안 되네.
참. 돌아가시니까.
우리가 아까 볼 때는 되게 컸는데.
두꺼워서 그래요. 두꺼워서. 아, 두껍게 써니까.
많아. 어, 언니가 파는 거예요.
응.
이거 막상 먹으면요 몇 개 못 먹어 배부르다고 하실걸요.
하긴 횟집에서는 얇게 뜨니까 어, 접시가 보이듯이 얇.
예. 그럼요. 완전 포 뜨듯이 하죠. 그런 데서. 예, 이렇게 이렇게 못 드시지.
요거도 담아야 되겠다, 이거. 양쪽 상에다.
접시를 하면. 진짜 거기 가면 이렇게 얇게 썰어서.
응. 그러니까요.
진짜.
아유.
네, 파는 거. 응, 맞아.
응.
아.
너 회도 그리고 결 반대로 뭐 왜 소고기 같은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응. 아, 요것도 결 반대로.
얘도 이렇게 해야 썰어야 맛있어요.
음. 꿀팁.
음, 그런 거도 있으니까.
<laughs>
아우, 좋다, 아우, 좋다.
어디 텔레폰이라는 것도 먹어보자.
이게, 이게 최고 좋은 거래. 나 이거 이제 안 넘어가서 안 먹는 거야. 진짜 엠티라고 아주 그냥.
여보, 회 어때?
붙었어.
아우,
쫄깃쫄깃하네. 내가 잡았지만.
선아 엄마, 일로 와봐. 어우, 잠깐만 와봐.
와, 진짜.
또 가지고.
대박, 대박.
게 한 마리씩 먹어볼까?
아. 어.
음.
가지고 오세요. 고맙습니다.
여기 있어.